네, 반갑습니다. 불타는 태양입니다. 11월 17일 수요일 미국장 준비하겠습니다. 오늘부터는 제가 프리장에서 동영상을 만들어서 여러분께 제공해 드리려고 합니다. 관심 종목에 대해서 설명드리려면 좀 더 디테일하게 실시간으로 설명드린 게 좀 더 유익하지 않을까 생각돼서 이렇게 시간대를 변경했습니다. 그럼 오늘 다우존스와 나스닥 지수 살펴보고, 그리고 저희가 어제 매매했던 종목, 그리고 오늘 관심 종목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다우입니다. 다우는 어제 양봉으로 마감했습니다만 좀 아쉬운 게 있다면 지금 5일선과 11선이 역배열이다. 그러니까 오늘 양봉을 한번 더 나와서 올라가면서 5일선이 11선을 돌파하는 골든크로스가 나오면 좋겠다. 제 생각입니다. 만약에 그렇게 골든크로스 나온다면 신고가 갱신을 다시 한번 도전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재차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은 충분히 보여진다고 생각됩니다. 다음은 나스닥입니다. 나스닥도 다우와 마찬가지로 5일선과 11선이 역배열입니다. 그래서 너도 다우 형님이랑 같이 올라가 보라. 올라가서 니도 5일선과 11선을 돌파하는 골든크로스 나오면서 신고가 갱신해보고 상승하는 모습을 쫙 한번 보여줘 보라. 이런 제 생각입니다. 다음은 저희 어제 매매했던 종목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리비안 어제 장중 매수했는데요. 오늘 장 시작하자마자 팔았습니다. 팔아가지고 보시면 6시 1분에 6시 1분 57초에 팔았습니다. 한 6% 정도 수익 났는데요. 정리 익절하고 나왔습니다. 그리고 SVFA는 제가 또 추가 매수해서 단가 낮췄고요. 그리고 SFL도 추가 매수 보시면 8.74에 추가 매수해서 단가 낮췄습니다. 오늘 올라오면 매수가 부분에서 전량 정리하고요. 오늘 관심 종목으로 상계 처리해서 수익을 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BTB입니다. BTB는 제가 15일날 장중 매수해서 3% 전량 익절해서 나왔고요. MTTR은 제가 16일날 새벽에 종가 베팅해서 다음날 프리 때, 아, 죄송합니다. 다음날 장중 때 3%에 한번 8.36%에 전량 익절해서 나왔습니다. 보시면 BT 여기 프리 때 다 정리하고 나왔습니다. 네, 다음은 니콜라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니콜라가 지금 프리 때 빠지죠. 빠지면 여기 지금 지지선이 안 보입니다. 지지선이 안 보이는데 요거를 일봉 틱으로 보시면 여기 요 단가가 13.17 정도 되네요. 13.17 지지하는지 한번 보고 한번 대응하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지지를 못하고 이탈한다면 여기 요 언저리 부분에서 12.4달러 부분에서 추가 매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요 위에 정말 보유하신 분이나 밑에 수익 중이신 분은 사지 마시고 신규 편입하신 분들만 사세요. 그리고 여러분들 여기 수익 중이신 분들은 그냥 좀 더 지켜보시고, 여기 위에 물리신 분들은 누차 말씀드렸다시피 이 저항선을 돌파하는 자리 한 다음에 눌러줄 때 추가 매수를 해서 단가 낮춰서 대응하시면 될 거라고 말씀드립니다. 보시면 지금 현재 매수세는 아직 들어와 있지만 지금 주막전 세력이 나가고 큰 세력도 지금 나가려고 폼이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섣부른 매매로 대응하시는 게 아니라 좀 더 지켜보는 관망을 하셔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지금 프리때는 그렇지만 장중에는 또 반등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그때 또 대응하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보조 1번을 보셔도 지금 여기 사는 사람이 줄어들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오늘 지금은 밀리지만 양봉이 나온다면 다시 사는 사람이 늘어나겠죠. 이렇게 이게 나왔는지 확인하고 그 다음날 대응하셔도 됩니다. 그러니까 단타 치면서 또 니콜라를 한번 지켜보자, 이런 제 대응 생각입니다. 다음은 테슬라입니다. 테슬라는 지금 맨 1번부터 말씀드릴게요. 테슬라는 지금 양봉인데요. 지금 장이 시작해봐야 합니다. 제가 그림을 디테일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시나리오 없이 말씀을 실시간으로 말씀드리니까요. 제가 두서없이 말씀드려도 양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잠깐만요. 복사, 삭제, 붙여넣기. 자, 지금 양봉이지만 오늘 만약 지금 장 시작하면 갭 떠서 시작한다. 갭 떠서 시작한다면 여기에서 요거에서 한번 사고 더 빠진다. 그러면 여기서 한번 더 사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지금 사는 게 아닙니다. 그리고 지금은 뭐 프리때 움직이지만 오늘 바로 안 가고 갭 하락해서 시작한다. 그러면 지켜봅니다. 지켜보고 종가에 사셔도 됩니다. 음봉 종가에. 아니면 그것도 마음에 안 든다. 난 피곤해서 못 일어난다. 그러시면 이게 돌파하는 빨간 선과 파란 선을 돌파하는 양봉 캔들이 나온다면 확인하고 그 다음날 눌러줄 때 여기서 사십니다. 여기서 산다. 그 전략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일단 매수세는 살아있고, 그리고 좀 박전세는 또 들어오는 모습, 그리고 큰형님도 지금 들어오는 모습이에요. 줄어들잖아요, 금덩이가. 그러니까 좀 지켜보자. 아직 덜 연걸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보조 1번을 보시겠습니다. 보조 1번을 보시면 지금 이 캔들이 없다고 생각하시고요. 지금 여기 지금 사는 사람이 줄고 파는 사람이 늘어났다. 늘어났기 때문에 오늘 한번 양봉이 나온다면, 진짜 기가 찬 양봉이 나온다면, 제가 디테일하게 그림을 그려드릴게요. 캡처해서. 그래서 어디 갔노 그림? 아, 죄송합니다. 이렇게 요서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그러니까 쌍바닥이 안 되는 거죠. 네, 쌍바닥이 안 되기 때문에 오늘 다시 한번 올라갔다가 내려온다. 내려오면 여기서 마감을 한다. 그러면 쌍바닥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한번 종가에 사셔야 됩니다. 종가에 사셔서 한번 대응하시라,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사는 사람이 줄고 파는 사람이 늘어났기 때문에 오늘 양봉으로만 나와서 오늘 양봉 갭 떠서 아래꼬에 달고 양봉으로 이렇게 마감한다면 이게 다시 한번 줄어들겠죠. 아이고 죄송합니다. 다시 한번 줄어들겠죠. 그러면 파는 사람이 줄어들면 다시 한번 사는 사람이 늘어난다는 그런 반대로 나오기 때문에 오늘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갭 떠서 시작하면 밑에서 산다. 눌러줄 때 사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SFL입니다. SFL은 지금 변동사항이 없는데요. 오늘 여기가 지금 8.64거든요. 8.64인데 지금 보시면 사는 사람이 아직도 여전히 들어와 있다. 세력 형님이 들어왔다는 얘기거든요. 맨 1번을 보시겠습니다. 맨 1번 보시면 파란 선이 8.64예요. 8.64이기 때문에 오늘 밀린다면 좀 더 여기 이 부분에서 한번 더 사야 되겠지만 제가 두 번 샀으니까요. 마지막 한번 더 샀지만 만약에 올라온다면 매수가 부분에서 전량 익절하고, 전량 정리하고 나오겠습니다. 지금 매수세는 나와 있지만 오늘 좀 어떤 세력이 나갔고 큰형님도 살짝 나가는 느낌이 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반등 주면 매수가에 전량 던지고 나온다. 전량 매수가에 매도 걸고 대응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오늘 관심 종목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터리스 신규 종목인데요. 이 종목은 그냥 여기 부분에서 한 24달러 부근에서 내려오면 1차 사겠습니다. 사고 올라오면 전량 익절해서 수익 실현하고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신규 종목이라 보조지표가 나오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24달러 부근에서 오면 한번 사서 올라가면 전량 3% 위로 전량 익절하고 나오겠다. 이렇게 대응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익스트림 네트워크입니다. 익스트림 네트워크도 지금 길게 보면 N자 파동 눌러주면 이렇게 더 가겠죠. 그러니까 이 부분에서 한 사시면 되겠습니다. 이것도 한 11.3, 12달러 부분에서 한번 사시면 되겠습니다. 12달러 부분에서 12달러가 요니까 12달러 한 33, 네, 12.33에서 매수해서 올라오면 챙기고 한 번 더 내려오면 여기 한 11달러, 11.7달러 정도에서 한 번 더 사시면 될 것 같습니다. 11달러, 11달러, 11달러 한 7점에서 한번 사시고 내려오면 1차는 한 12.3달러 부근에서 한번 내려오면 한번 사보자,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메타포트입니다. 메타포트는 제가 어제 종가 베팅해서 오늘 8%의 전량 입질하는 종목인데요. 오늘 한번 내려온나? 지금은 뭐 프리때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의미가 없다. 내려오면 내가 요 부분에서 한번 사겠다. 요 부분이 한 26달러 정도, 한 26달러 여기니까 한 26.7 정도. 네, 26.7 정도 내려오면 한번 사보겠다. 사서 올라오면 한 3% 위로 전량 익절하고 나오겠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 불타는 태양이었고요. 잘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지금 실시간으로 지금 영상을 만들어서 시나리오 없이 두서없이 말씀드렸다는 거 좀 양해 좀 부탁드리겠고요. 오늘도 성투하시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